드롱기를 사야 되는 이유, 장점은 어떤 거 있으세요?
음, 제가 생각할 땐 첫 번째 장점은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신혼부부의 남편 김태우입니다.
아내 한기희.
<laughs> 사실 되게 어색해하고 있지만 어, 저희가 신혼부부로서 어, 이 물건은 좀 사야겠다, 사지 말아야겠다 고민하는 것들 있잖아요. 그런 걸 좀 알려주는 유튜버가 한번 돼보고 싶어서 그걸 준비했습니다. 그래서 이름도 신혼부뷰예요.
뷰.
그래서 오늘 첫 번째로는 토스터기, 어디 토스터기죠?
이거 드롱기.
드롱기입니다. 드롱기 토스터기를 준비했어요. 사실 뭐 토스터기 하면은 유명한 제품이 두 개가 있죠. 발뮤다 그리고 드롱기. 뭘 사야 되나? 저희도 한참 고민했는데 왜 드롱기를 사야 되는지 알려드릴게요. 일단 보여드리면 기본적으로 여기 뚜껑이 있어요. 먼지 들어가지 말라고 하는 뚜껑. 그래서 딱 떼서 토스터기 빵 두 개 정도 들어가는 거 되어 있고요. 그 앞쪽 보시면 이렇게 버튼이 있어요. 하나씩 하나씩 좀 설명해 주실래요?
아, 네.
여기 네 개가 있는데 첫 번째 게 뭐죠?
좀 가까이 보여드릴 수 있을까요?
보여드릴까요? 첫 번째 건 뭐죠?
첫 번째 게 제가 시력이 안 좋아가지고, 아, 첫 번째 베이글, 그리고 두 번째는 해동, 그리고 재가열, 마지막에 취소 버튼이에요.
음, 베이글, 해동. 네, 근데 이 베이글은 그 진짜 빵 베이글을 넣는 게 아니라 그냥 이제 히팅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보시면 이게 좋아요. 드롱기의 좋은 장점 이거. 뭐죠 이게?
이게 그 굽기의, 굽기의 정도인데 이게 일 단계부터 육 단계까지 있어요.
음, 정도. 음, 저희가 이따가 일부터 육까지 얼마나 굽기가 달라지는지 좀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뒤쪽도 잠깐 보여드리면 너무 방송 같나요? 여기는 그거예요. 빵가루 부스러기 떨어지는 거 있죠? 여기로 다 모여가지고 그냥 그대로 싹 버려주시기만 하면 됩니다. 그러면 이제 빵 일 단계부터 육 단계까지 어떻게 구워지는지 제가 좀 알려드릴게요. 저희는 얼, 얼어있는 빵으로 일 단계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.
두 개씩 넣으면은 열두 개 먹어야 되니까 하나씩만 넣을게요.
네, 하나씩만 할게요. 자, 하고 일 단계입니다. 그리고 내리신 다음에 베이글을 눌러주시면 빨간불 들어오죠. 사실 안 덮어도 되고요, 덮어도 됩니다. 덮는 이유는 음, 못 올라오죠.
덮으면 이따 팅 못 올라오면 어떡해요?
그럼 <laughs> 아, 그리고 저희가 뭐 협찬받은 거나 그런 거 일도 없이 정말 저희가 사고 선물 받고 구매한 걸로만 리뷰를 합니다.
<laughs> 근데 아무도 그렇게 생각 안 하실 것 같아. <laughs> 우리가.
<laughs> 맞아.
어, 당연히 누가 봐도 우리가 산 거 아니야?
<laughs> 그러니까 나중에 잘 되면 협찬도 들어오겠지. 그때는 협찬이라고 꼭 밝히겠습니다. 아, 얼굴 빨개지네요. 일 단계는 거의 빵 자체가 색깔이 아니요.
거의 냉동빵인가?
이 단계는 확실히 좀 더 구워진 느낌이다. 가까이서 한번 보여주세요.
<laughs> 근데 이거 삼 단계도 보면 진짜 카메라로는 좀 구분이 안 되실 수 있겠지만 약간 노릇노릇해졌어요. 근데 막 눈에 확 띄게 노릇노릇은 아니고요.
음.
약간 보시면 확연하게 맛있는 이 호텔 조식이라든지 이런 데 갔을 때 나오는 식빵의 굽기가 한 요 정도가 되는 것 같아요.
음.
근데 이거 진짜 맛있게 구워졌다.
이게 카, 사실 이걸로 카야 토스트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오 단계.
이거는 진짜 거의 전체가 다 갈색이에요. 그리고 위에도 보면 되게 맛있게 구워졌다. 약간 이런, 이런 느낌 없었는데?
잠시만요. 소리 한 번만 해줄래요?
음. 음. 제가 한번 들어, 잠깐만 들어주세요.
응?
와, 이게 엄청 바삭바삭 많이 다 안 들어갈 것 같아요. 이게 좋은 게 아니어가지고.
응, 응.
식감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음, 진짜 바삭바삭하다. 음, 먹어봐. 진짜 바삭바삭해.
아니, 난 안 줘도 돼요.
오 단계가 생각보다 엄청 탔을 줄 알았는데 아니고 진짜 바삭해.
음, 맛있다.
미디엄 웰던 같은 느낌인 거지.
음.
음.
아까 만들었던?
사십사 초.
이게 좀 약간 시큼하다. 약간 탄 냄새도 나요, 근데.
아, 탄 냄새 살짝 나요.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 붕어빵 완전 좀 그 익어버린 그런 느낌이에요.
아, 맞아. 음, 음, 음.
근데 너무 뜨겁고 그래서 이것도 식감 한번 보여드릴게요.
아, 이왕이면 반으로 잘라주세요. 카야 토스트 먹게.
어, 근데 진짜
와, 찢어지는 거 봐봐.
소리가 이 만져지는 게 너무 다르다.
소리 들려서.
한번 먹어볼게요.
응?
음.
과자 같아, 소리.
진짜 맛있는데 좀 탄맛 난다.
진짜?
음. 식감은 진짜 좋은데
음, 나 근데 이런 탄 맛이 좋아.
아, 카야 토스트 할 때는 그러면 오빠는 오 단계, 육 단계?
난 육 단계.
음, 맛있다. 커피랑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. 그지?
저희가 집에 커피 머신도 있어요. 커피 머신 커피 리뷰도 해드릴 거거든요. 그때 카야 토스트랑 같이 먹는 거 보여드릴게요.
드롱기를 사야 되는 이유, 장점은 어떤 거 있으세요?
음, 제가 생각할 땐 첫 번째 장점은 공간 차지. 이 발뮤다에 비해서 이게 조금 더 좀 사이즈가 작아요.
음, 때문에 음, 좋다라고 생각한 거고, 제 장점은 일단 빵을 쉽게 쉽게 먹을 수 있는 거.
제 생각엔. 음.
그냥 저 사실 막 토스터기가 없을 때는 그 후라이팬에서 구워 먹거나 그랬거든요. 근데 그럴 필요 없이 진짜 너무 딱 넣어놓고 딱 끝!
음, 음, 음.
간편해서 좋아요. 또 다른 장점 혹시?
어, 또 좋은 거는 그 저희가 둘이 살다 보니까 이렇게 많이 먹지 않거든요.
음.
근데 식빵 같은 거 하나 사놓으면은 되게 오래 먹으니까 냉동실에다가 넣고 먹는데 이게 냉동실에다가 넣은 걸 바로 이렇게 해동시켜서 먹어도 진짜 갓 구운 것처럼 엄청 바삭하게 맛있게 구워져요.
아, 맞아요.
음, 음, 음,
굳이 해동 안 쓰고 그냥, 그냥 가열해도 진짜 갓 한 것처럼 되게 맛있어요. 그리고 저는 또 다른 장점, 제 공통적인 장점은 디자인.
음.
레트로 감성이기 때문에 웬만한 집에서 신혼부부들은 좀 예쁜 거 원하시잖아요. 아기자기한 거 원하시고.
특히 여자들.
맞아요. 사실 이거 추천도 저희 와이프 한기희 씨가 추천을 했는데 그런 거 생각하신다면 추천을 드립니다. 그러면 드롱기를 과연 사야 될까? 단점도 궁금하시잖아요. 단점은 어떤 게 있을까요?
단점? 음, 제가 생각할 때는 사실 없는 것 같아요.
단점은 없는 거.
음.
저는 남자 입장에서, 솔직한 남자 입장에서 어, 가격 대비 과연 이걸 사야 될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
음,
사실 해외 직구로 사셔도 십만 원 초부터 십만 원 후반, 어, 정품 백화점에서 사셔도 이십만 원대에서 사셔, 사시는 거거든요. 근데 제가 이만 원대 필립스 토스터기를 샀을 때는 물론 진짜 미세하게 빵의 굽기라든지 바삭거림의 차이는 있겠지만 남자들은 그런 거 사실 신경 안 쓰거든요.
음,
그냥 구워서 뭐 잼 발라 먹고 계란 넣어서 먹고 끝이니까 이게 너무 간편한데 굳이 한 열 배 이상의 가격을 주면서 이걸 사야 될까라는 고민은 드는데 그게 가장 큰 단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
음,
하지만 좀 신혼의 느낌, 좀 예쁜 거, 아기자기한 거 원하신다면 드롱기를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.
음.
어떠세요?
저도 추천이요.
음, 그럼 발뮤다보다 드롱기가 좋았던 이유는 컴팩트한 사이즈와 가격, 그리고 레트로 감성까지 있었던 걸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가격. 네.
네, 이렇게 저희 신혼부부 첫 번째 리뷰 제품은 드롱기 토스터기였습니다. 저희가 아직 부족해요. 뭐 촬영 장비도 부족하고 하는 구도나 각도도 잘 모르고 방법도 잘 모르지만 저희 신혼부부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부족한 점, 좀, 아, 이런 것도 좀 리뷰해줬으면 좋겠다 하는 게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마지막으로 오늘 소감, 첫 일 회를 시작해봤는데 어땠는지 소감 한 번만 듣고 마무리할게요.
음, 역시 나는 안 맞는다. <laughs> 나랑은 아니다.
<laughs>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지만 저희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이 편 기대해주세요. 안녕.
안녕.